안녕하세요. 테슬라는 프리몬트 공장의 대규모 확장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프리몬트 공장의 생산 능력을 늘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머스크는 어젯밤 트윗에서 테슬라는 프리몬트 공장을 크게 확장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난달 바이든 대통령이 마침내 테슬라에 찬사를 보냈지만 최근 노조를 의식해서인지 또다시 홀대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머스크와 함께 정당한 기회를 주라고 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의 댓글로 명확히 밝혔습니다. 현재 테슬라 본사는 텍사스로 옮겼지만 여전히 북미 최대의 자동차 공장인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은 풀가동 중이며 증설까지 검토 중이라고 했습니다. 프리몬트는 북미에서 전기차 전체의 3분의 2를 생산했으며 이는 다른 모든 자동차 회사를 합친 것의 2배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테슬라의 4종류의 모든 차량을 생산하며 공장은 몇 년 동안 북미의 모든 수요를 처리하고 책임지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다른 공장인 중국의 기가팩토리 상하이는 모델3와 모델 Y만 생산하며 모델 S와 모델 X는 전 세계적으로 이 프리몬트에서 출고됩니다. 우리나라 경우도 전량 프리몬트에서 오는 물량입니다. 머스크는 테슬라가 530만 평방피트에 현재 구성되어 있는 프리몬트 시설의 확장을 고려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프리몬트는 테슬라의 제조 역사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테슬라의 역사 그 자체입니다. 텍사스 공장이 곧 배송을 시작할 예정이고 베를린이 오늘 내일 최종 승인을 받을 것이라는 소문이 있지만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프리몬트 공장을 확장해야 하는 것은 당연할 수 있습니다. 상하이 또한 올해 생산 능력을 2배로 추가로 늘릴 계획입니다. 프리몬트의 현재 연간 생산량은 60만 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여전히 더 많은 시설과 더 많은 제조 공간이 필요합니다. 지난 몇 년 동안 테슬라는 프리몬트에서 생산 라인을 계속 확장하고 일부 임시로 제조 공간을 만들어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임시 텐트 형식으로 만든 것 중 General Assembly Line 4.5 경우는 지난해 여름 영구화되었습니다. 머스크는 앞으로 테슬라가 어떻게 대우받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며 테슬라는 현재 캘리포니아에 남아있는 마지막 자동차 회사라고 덧붙였습니다.